우리의 폭주자.
와, 저 이거 열사풍 제작할 때 못 봤었거든요.
어... 어유 어유 폭주로 어유 어유 어떤 거를 맡겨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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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이야, 형상에다가 월간에다가 아, 일단은 가봅시다.
야, 심심해서 샀어요.
우리 영웅은 하나씩 있습니다. 이제 장판을 좀 가져가면 좋겠죠? 영웅 장판을 깔아서 오늘 네 개를 깔아서 공속에 박근댐을 받아버리거나, 네 개는 좋다. 그죠? 디펜분한테 엄청 좋은 옵션이 있어요. 박근댐이 있고요. 그게 아니면 뭐 그냥 전설, 음 전설 하나 띡 가져가는 걸로 그렇게 가겠습니다.
음,
선물 한번 받아봅시다. 본주님 열세 번 갑니다. 하나 둘 셋. 무조건 슛.
황금, 황금.
아, 다섯 번까지는 그냥 갈게요. 두 번 나온다 마음. 세 번, 네 번, 하이 타이 타이. 와, 여섯 번까지 오케이.
아,
여섯 번에 나오는 경우 진짜 많거든요. 하나 둘 셋. 와, 긴급 수련 가야죠.
어,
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너무 못 치니까 망치를. 개판이니까.
개판.
성공. 성공 세 번만 합시다 우리. 두 번. 오? 여기선 또 잘해 왜. 한 번, 한 번만 더. 음!
응?
뭐야? 아니, 하면 되잖아.
역시, 그니까, 여기서 잘하네.
그죠? 하면 되잖아요. 한 번 더 갑시다 우리. 하나 둘 셋.
황금, 황금, 황금.
한 번. 화, 아니 황금!
오늘 왜 그래?
어? 개판 났습니다 지금. 썩었나 망치가? 네 번.
정신 차려.
어, 아이 그래요.
아니, 진짜 떠줘야지.
어, 정말 자연산인가 본데?
엄청 애태우네.
자연산인가 본데요? 뽑기 국룰. 하나가 나와도 시원한 게 나오면 된다. 그런 마음. 자연산 디펜 갑니다. 쓰리, 투, 원.
어, 나도 보고 싶어.
본주님 슈팅!
나도. 아.
아, 살짝 살짝 delay 있었죠.
근데 약간 좀 delay 있었지?
그죠? 살짝 보라 뜰 것처럼 하고 안 나오는 모습. 첫 번째 황금이었어요. 어, 하나 더 있어야지.
장판이다, 장판.
하나 더 있어야 됩니다. 세 번. 하나, 둘, 셋.
황금, 황금. 아, 그렇지, 그래.
어, 그래. 아, 이거지.
아, 이게 맞지.
아, 이거 안 나오면 진짜 너무 서운할 뻔했다. 그죠? 황금은 챙겨봤고요. 여기서 보라빛깔 봐야죠 또. 그죠? 그런 노래가 있어요. 오딘을 위해서 만들어진 노래. 보라빛밤 like it like it 갑니다. 그걸로 갈게요. 하나 둘 셋. Like it like it 갑니다. 쓰리, 투, 원.
못 따라.
Like it like it. 눈, 오, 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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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 와!
본주님이 가져갑니다.
아, 아,
아, 이렇게.
아, 진짜 대박.
야, 이번 주, 이번 주 자연산을 제가 세 개를 뽑아갑니다.
와, 어떡해.
아니, 이게 확률 뭐예요, 이거? 확률 사십 퍼센트예요? 아니, 뭐 했다 하면은 그냥 자연산.
와, 와, 진짜.
아니, 무경상 맛집이죠, 진짜.
와, 이제 자연산 맛집입니다, 여러분.
아니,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와.
이번 주 패키지만 세 번째입니다.
이거 뭐 사신 거예요? 이거 뭐 산 거예요? 이번 거?
아니, 아, 근데,
와, 진짜 대박이다. 이다.
아니, 이게 이렇게 안 나옵니다. 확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예요. 만 번에 하나 나온단 말이에요. 그니까 이거 보고 과금하시면 안 되는데, 일단은 돌려야 돼요.
와. 아, 버서커니까?
돌려야 되는데 두 번 뽑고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어요. 하나 더 나오면은 고민할 필요가 없죠.
아, 어, 너무 두근거려.
돌려, 이거 합니다. 하나, 둘, 셋. 오!
어, 와, 연달아 지금 세 번째죠? 이거 세 번째지?
세 번째, 황금이 연달아 사면타?
와.
설마 디펜더 거 나온다고요?
아, 어?
Like it, like it? 미, 마나님 믿어야 안 믿어?
믿어요.
해야 돼, 안 해야 돼?
믿어요. 해요, 해요, 해요.
Like it, like it 할 거야, 안 할 거야?
보라비바, 레끼레끼, 보라비바, 보라비바, 레끼레끼.
쓰리, 투, 원, like it, like it으로 갑시다.
<laughs> 원래 그거 하기 싫었거든요.
쓰리, 투, 원, like it, like it!
레끼레끼, 레끼레끼.
Like it, like it! 오!
오, 오, 말도 안 돼.
설! 디펜더!
눈, 눈 뜬다, 눈 떠?
눈 뜨다가 눈! 눈! 오! 아!
와, 와, 진짜 이 사람.
와, 나 진짜 뜨는 줄, 아! 와, 나 진짜 소름 돋네.
와,
와, 나 뽑는 줄 알았어요, 진짜.
와.
나 디펜더인 줄 알았어, 진짜. 아!
어, 나, 나 지금 가슴이 너무 뛰어.
아니, 이렇게 흔해요? 나, 나만 돈 안 써서 바본가?
나, 나도 쓸래.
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너무 과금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
본격 과금료도 비제이 되시는 건가? 그니까요.
와.
아, 아니.
어, 근데 연달아서도 이렇게도 뜨네.
아니, 잘 나오는데 어떡합니까? 어이!
와, 오! 지금, 지금 리모컨 누구, 지금 누구 계신 거예요?
설마? 설마?
<laughs> 지금 누구세요?
<laughs> 설마? Like it, like it?
어, 무슨, 호랑이 날개.
Like it, like it?
아, 노래 때문인가 봐.
갑니다. 여러분, 어, 이거 집에 가서 또 나중에 혼자 하실 때 like it, like it 하시면 안 됩니다.
노래. 보라빛밤. 날개, 날개.
<laughs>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같이 해야. 갑니다. 쓰리, 투, 원, like it, like it, like it.
아, 무서워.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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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아, 뭐야 이게. 아, 자, tier를 한번 볼까요, 저희? tier 한번 봅시다.
와, 이 사람 정말, 음,
일단 등급은 용맹의 밤자락 영혼.
용맹의 밤자락 영웅.
어, tier를 한번 보죠. 여기서 보는 게 또 재미예요. 저기서 봐도 되는데. 밤자락 영혼, 밤자락 밤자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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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아, 이거구나. 물론 간, 우와! 우와!
와.
<laughs> 일단은 좋은데 본주님이 디펜이란 말이에요.
아니,
음, 디펜이셔서 충전 눌러.
와.
<laughs> 와, 충전 엄청 빠르죠? 이게 본주님의 속도는 충전자예요.
충전
이제는 폭주자가 아닙니다. 이제가 관건이에요, 사실. 아, 여기까지는 우리가 기분 좋게 패키지 사서 딱 기분 좋았단 말이죠. 근데 이제 돌릴 때가 문제입니다. 갈게요.
차이가 있어서. 일 티어 디펜더.
슛! 아! 디펜더?
아, 제발, 제발, 제발.
건망, 건망, 제발 건망만, 건망. 일단 건망, 건망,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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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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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됐다.
<laughs> 와, 나 축복이. 오케이. 수호의 밤.
아, 됐다, 됐다.
아, 너무 다행입니다. 일단 아, 티어는 우리 신경 쓰지 맙시다.
아, 됐다. 됐어, 됐어.
그죠?
그래.
어, 티어 이제 벌써 근데 욕심이다, 그거. 그죠?
아, 아니야, 그래도.
이게 전설 뜨죠? 바로 이제 마음이 전설 오너가 돼가지고 티어를 따져요.
음.
아, 근데 전설 자체로 레전드죠. 보도록 합시다. 수호의 밤자락 영혼인데 디펜더 이거예요? 어디요? 오! 수호의. 우와!
아, 대박.
<laughs> 멀리 멀리.
진짜 대박이야.
와, 다 뒤졌다.
미쳤어. 근데 보스댐도 있어.
와, 심지어 보스댐이에요. 이거 알림 켰어요? 알림 켜야죠. 이거 알림 빨리 켜고.
알림 키자, 알림 키자.
축하합니다.
축하. 와!
와,
야, 진짜 대박이다.
빨리 빨리 셀프 먼저. 나 먼저. 나 먼저. 와, 어디요?
내가 먼저 했지롱.
와, 만에 빨라요, 빨라.
짝짝짝짝짝.
우리 본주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한번 껴봐야죠, 저희. 껴봅시다 또.
아, 진짜 성공했다, 폭주자.
아이고, 와, 아이고.
고맙습니다. 너무 기뻐서.
아, 중, 와. <laughs> 잠깐만요, 이거. 어, 갑옷, 뭐, 갑주 없으실까? 한 번만 입어보겠습니다, 외형.
뭐.
우와.
야, 좋다, 좋아.
<laughs> 아, 뭔지 너무 축하드리고, 와, 진짜 멋있다.
아, 진짜.
어, 요렇게 또 성공한 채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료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축하, 축.